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 볼 앤트박 관심종목은 한솔 PNS인데요. 한솔 PNS는 지류 관련 사업 그리고 IT 분야에서 매출을 올리고 있네요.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솔PNS 차트입니다. 11월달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고요. 12월달에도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최근 5월달에도 한번 들어왔고, 그리고 10월달 최근 들어서 한번 또 들어왔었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989년도 상장하고 이렇게 쭉 이런 흐름이 있었는데요. 이런 차트를 보실 때는 이제 길게 너무 길다 이러면 최근 한 4년간, 4년에서 5년간의 흐름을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2015년도에 한번 상승이 있었고요. 이 정도까지 흐름이 있었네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의 가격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짧게 보시더라도 밑에 1200원 부근, 1100원대 박스 위로는 2000원 부근대까지 단기 박스권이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우상향 패턴으로 지금 이어가고 있는 지지가 나오면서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여기만 무너지지 않는다 하면은 계속적인 우상향을 유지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단기로 노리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2,000원 부근대까지 한번 진입해 보신다면은 꽤나 괜찮은 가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앤트박 한솔PNS 첫 번째 진입자리는요, 1,500원으로 하겠습니다. 1,500원, 두 번째는 1,400원, 그리고 손절가는 1,300원 정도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손절 1,300원 뚫린다 강력하게 연봉으로 그러시면 꼭 손절을 치시고요. 1,400원 2차 진입 가격, 1,500원 1차 진입 가격 해서 분할로 한번 진입해 보신다면은 꽤나 괜찮은 차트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기로 보실 분들은 2,000원까지 보시면 되고, 뭐 길게 보실 분들은 그 이상까지 보셔도 되고, 그거는 언제나 익절은 본인 선택이니까요. 자기만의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매매하시고요. 항상 손절가 1,300원 꼭 지키셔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